평생교육 다인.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가 레크리에이션 촬영 날인데요. 제가 병원을 가는 바람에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인의 생활 이야기로 이어갈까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아무튼 최고의 감정을 느꼈던 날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저에게 또 고마운 또 사례예요. 그럼으로써 제가 또 정신이 어느 정도 또 바싹 돌아오는 또 계기가 돼요. 그래서 어제는 병원에 가서 진료를 하고 링게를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김에 <laughs> 또 친구도 만난 지가 한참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마침 또 쉬는 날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코로나19 1차 접종을 끝냈어요. 그래서 이제 밖에서는 또 둘이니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만나 있었어요. 그래서 만난 김에 그 우리 친구가 가끔 데리고 갔던 그 영선동 해안 산책길을 네, 돌아보고, 네, 돌아본 김에 또 흰여울 문화마을이라는 데가 있어요. 요즘 이제 젊은 이제들한테 핫한 거리인데요. 각지에서, 전국 각지에서 네, 그곳을 관광을 오셔서 바닷가 해안길 거기 구경도 하시고, 그 다음에 카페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카페 구경도 하고, 그쪽에 이제 웅벽 위에 있기 때문에 바닷가에서 보면 아주 이제 바다가 아주 잘 환하게 보이는 위치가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카페들이 많이 들어섰는데 또 저는 거기는 가보지 못했어요. 아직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흰여울 문화마을과, 근데 이제 문제는 촬영을 했는데 <laughs> 그 촬영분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촬영한 중에 메시지가 온다든지 전화가 온다든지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이 촬영이 안 돼요. 근데 이제 그런 데다가 또 어제 또 카메라를 제가 <laughs> 뒤집어서 또 사용을 하는 바람에 또 그 촬영이 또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어제분은 그냥 저만 저 친구와 만끽을 하고 이제 보낸 사례로 됐고요. 다음 이제 쉬는 날 친구와 다시 네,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참 고마운 친구예요. 제가 이제 다른 친구들은 뭐 거주 부산에 와서 사귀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30년이 넘죠. 이제 넘는 친구들인데 그 친구는 사고 직전 제가 방송대 교육과를 다니면서 요양보호사라는 네, 자격증을 땄을 때 만난 친구예요. 근데 이제 제가 하려고 딴 건 아니고 이제 교육과다 보니까 어느 상황에서라도 네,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뭐 그쪽도 가능할 거고 이쪽도 다른 쪽도 가능할 거고 그래서 이제 배웠던 부분인데 그때 만난 친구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병원에 입원했고 한 3, 4개월까지는 전혀 의식 없는 상태였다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래도 잠깐 잠깐 이제 주위 환경을 인식할 때, 네, 그 친구가 네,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참 고마운 친구예요. 늦게나마 네, 그 친구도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원래 이제 교육자 집안에서 태어난 친구인데 대학을 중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교육에 대한 그 부분이 또 크다 보니까 또 늦게까지 네, 자격증을 취득해서 지금 현재 요양병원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호사들이 3교대잖아요. 그리고 이제 4일 만에 쉬든가 아마 그래요. 근데 친구가 오후반 근무라든지 그다음 쉬는 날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 생활 제가 2년을 했다 했잖아. 그리고 이제 집으로 퇴원을 해서 이제 그 입원 아니 출퇴근 치료를 했죠. 이제 집에서 이제 병원을 그럴 때마다 이제 같이 해준 친구예요. 시간이 됐을 때는. 그리고 이제 그 애는 이제 저희 남편과 또 저를 도와주시는 또 분이 있지요. 이제 그분하고 네, 도움을 주셨던 분들인데 아무튼 진짜 고마운 친구인데 <laughs> 제가 이제 지금까지는 표현을 못했죠. 예, 작년부터 이제 감정이 돌아오고 이제 그래도 또 올해 또 바싹 작년보다 더 <laughs> 이제 현실에 가깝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엊그제 그 계기로 제가 <laughs> 또 굉장히 좀 똑똑해졌어요. 그래서 진짜 고마운 친구는 친구인데 우리가 친한 사이일수록 관계의 감정이 좀 많이 상한다 하잖아요. 근데 그 친구하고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약간의 예, 간격이 벌어졌다가 네, 다시 만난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네, 상황을 만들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코로나19가 또 한편으로는 <laughs> 친구 관계를 돈독히 해주는 또 계기가 되어준 놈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네, 우리가 그 행과 불행은 같이 온다 하잖아요. 좋은 일이 있으면 바로 또 나쁜 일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살아보니까 정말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사고 전, 네, 학교도 다니면서 사회복지 쪽으로 공부를 했다잖아요. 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네, 경험도 해보고 이랬는데, 이제 제가 사고가 나는 바람에 이제 또 8년이잖아요. 근데 다 잊고 샀는데, 이제 저 몸이 또, <laughs> 네, 체험을 했어요. 이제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식은 또 잊어버린 것은 배우면 또 모르는 분보다는 또 빠르겠죠. 지식과 경험을 같이 겸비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또 갈 길이 상당히 밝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행과 불행은 항상 네, 공존하는 사실에 네, 다시 한번 저는 감사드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아직까지 요일 가는 게 항상 좀 더뎌요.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인데 카카오 메시지가 떴어요. <laughs> 그 공지사항이 떴는데 이상하다. 오늘 모임인데 모임도 안 가지고 어떻게 공지사항이 뜨지? 이렇게 보니까 수요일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또 개가 있어요. 이제 그 개는 우리 큰애, 네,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난 친구들, 얘 친구의 엄마들이잖아요. 엄마들인데 지금까지, 네, 이어오고 있어요. 그 친구들이 이제 또, 저 병원 생활 때도 간간히 오셔갖고, 네, 또 <laughs> 저에게 또 용기를 주셨던 분들이고, 또 지금까지도 이제 그분들로 인해서 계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는 지금까지 참 고마워하고 있는데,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한 작년 총무를 맡았던 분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카카오에 메시지를 보내지 말아요. 다들 싫어한다고. 그래서 다들 싫어한 것은 다른 사람 몫이고 본인에 대해서만 저하고 이야기를 하자고. 그리고 말았던 부분인데, 그리고는 제가 이제 카카오에 메시지를 안 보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인스타를 알고 유튜브를 알면서 이제 제가 그동안 7, 8년이란 세월을 사회와 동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그 개원들만 하고 또 저 주위의 친구분하고 이렇게 몇이서 이제 그 유대관계 이어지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이제 제가 이제 저의 유튜브 저기 뭡니까 유튜브 채널 구독을 예, 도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laughs> 싫으면 또 모르면 자기가 할 줄 모르면 그냥 뭐 자기만 그만두면 되잖아. 근데 다른 분까지 감싸서 싫다는 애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싫으면 그걸로 끝나는 건데 왜 굳이 나에게 그럴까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좋았던 부분이 이제 약간 또 미심쩍게 의심하고 있는 찰나에 제가 이제 엊그저께 이제 그런 사건을 겪으면서 이제 정신이 확 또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또 이제 이 장단점이 있다 했잖아요. 행과 불행은 항상 같이 다닌다고. 이제 그럼으로써 좋은 점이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사람에 대한, 네, 그동안 100% 믿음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금이 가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래서 다시 이제 정상적일 때에 약간의 의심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 부분에는 좀 행과 불행은 항상 공존한다는 사실. 네. 그래서 오늘 다인의 이야기는 또 요 며칠 사이에 겪었던 다인의 네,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인의 이야기는 계속 될 거고요. 평생교육 다인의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시간을 예약하겠습니다. 바이바이.